자, 반갑습니다. 빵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6월 11일, 자, 화요일입니다. 자, 어제 종가 베팅을 4종목을 했고, 그 다음에 에너토크는 이제 장중에 들고 있던 놈이고요. 자, 동양철관은 시간 외에서 밀려가지고 이제 물타기를 했는데, 네, 지금 시간에서 다 밀려서 오늘 네, 손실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양철관을 네, 물타기 한번 했고요. 자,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죠. 자, 세명전기를 좀 샀습니다. 세명전기. 자, 얘는 오늘 네, 무조건 한번 때린다. 자, 그런 믿음을 갖고, 자, 물론 앞에 일봉상 앞에 매물이 많이 있지만, 자, 얘는 오늘 한번 네, 때린다. 자, 이런 믿음을 갖고 한번 진입을 했습니다. 자, 삼양식품도 좋고요. 자, 세명전기가 지금 이렇게 흔드는 이유는 앞에 지금 매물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앞에 들고 있던 강성주주들의 물량을, 네, 자, 차익 실현을, 네, 물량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흔드는 것 같아요. 자, 비중을 조금 실었고요. 아, 좀 밀리네요. 자, 다행히 네, 저점을 좀 잡아줄지. 5,800원이 지금 저점인데, 자, 여기를 좀 지켜주면 좋겠죠. 아, 네, 좋네요. 네, 순식간에 네, 자, 그래서 이제 불타기 했고요. 자, 힘이 좋죠, 그죠? 자, 바닥에 있다가 그냥 막 순식간에 튀어오르죠. 자, 지금 버티고 버텼는데, 자, 지금 윗꼬리를 잡아먹으러 지금 가줄까요? 네, 지금 이제 고점 다 와가네요. 자, 뚫을 것인가? 지금 뚫을까 말까 지금 간을 보고 있죠. 김진명 작가의 충북 제천 세명대학교로 오십시오. 그 광고가 생각이 납니다. 자, 그래서 세명전기, 자, 세명대학교 전기공학과, 자, 전기공학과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저도 대학생이 되고 싶어요. 자, 세명대학교 전기공학과. 자, 이제 들어갔고요. 이제 졸업을 해야죠. 자, 중간에 퇴학을 당할 수는 없으니, 자, 6,190원에 저는 전량 걸었습니다. 자, 조기 졸업해야죠. 자, 6,190원. 자, 10% 언저리. 네, 아우, 달달구리합니다. 네, 아, 세명대학교 전기공학과. 자, 조기 졸업. 자, 조기 구워 먹고 졸업했습니다. 자, 동양철관이 지금 물려있죠. 지금. 자, 세명전기는, 네, 잘 날아가네요. 역시 제가 던지고 나면 더 날아가는 게 이제 국룰이 되겠죠. 자, 포스코 DX. 자, 지금, 오전에 지금 2차전지가 지금 주조 테마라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엠텍도 지금 날아가고 있고요. 포스코 머티리얼 뭐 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DX를 저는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봉도 뭐 나쁘지 않고요. 자, 지금 2차전지 테마에 지금 돈이 돌고 있는 것 같아서, 네, 과감하게, 네, 지금 매수를 했고요. 자, 약간 고점인 것 같지만, 자, 주도 테마의 힘을 한번 믿고 과감하게 진입했습니다. 네, 지금 버티고 버텼고요. 자, 41,400원에, 네, 아우. 자, 41,400원. 자, BH는 이제 21,600원에 제가 손절을 하려고 하는데, 네. 자, 다행히, 네, 포스코는, 네, 매도가 됐죠. 큰 욕심 없이 3%만 먹고 빠졌고요. 자, 2차 전지 중에서 또 한농화성. 자, 얘도 뭐 왕년에 끼가 다분했던 친구라서, 자, 한농화성도 지금 이제 접근을 했고요. 지금 사다 보니까 <laughs> 너무 많이 샀어요. 이렇게 많이 살 생각 없었는데, 자, 순간적으로 흥분을 한 것 같아요. 자, 지금 플러스를 좀 줬는데, 자, 한전산업도 괜찮죠, 그죠? 참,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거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일단 뭐 정리할 거는 좀 정리해 버렸고요. 대성파인텍 정리해 버렸고, 자, 지금 한전산업을 좀 사고 싶어서 지금 이제 몰빵인 상태라서 좀 돈을 좀 정리를 하고 한전산업을 좀 추가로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몰빵 상태라서 돈이 없어요. 자, 우림피트에서도 그냥 던져버리겠습니다. 던져버리고 한전산업에 자, 올인을 할까 싶어요. 자, 따발총 매수 들어갑니다. 따발 따발 따발. 자, 에너토크도 네, 던져버리죠 뭐. 과감하게. 아, 한농화성 덜 팔렸죠. 바보같이. 자, 한전산업 불타기를 했는데요. 불타기를 하다 보니까 그 2%라는 수익이 온데간데 없이, 자, 불타기는 또 잘못하면, 아, 한농화성 엄청 물려있네요. 결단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아, 정말 쌍봉 맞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아, 한농화성 계속, 아우. 자, BH는 계속 지금 물려 있고요. 참 오늘 익절도 많고 정말 손절도 많고, 네, 한전산업이 네, 드디어 네, 불기둥을 네, 뿜어주네요. 다행히. 아, 얼마 사지도 못했죠. 돈이 좀 물려있다 보니까. 자, 한전산업 힘 좋네요. 자, 일단 좀 던졌습니다.
네, 13,490원까지. 네. 자, 그래서 자, 다행히 한전산업은 네, 어제 복수를 좀 했고요. 자, BH가 지금 엄청 물려 있습니다. 지금 막 있는 돈 없는 돈 다 때려 박았습니다. 지금 증거금도 30%라 가지고 매수가 많이 되죠. 그래서 자, 지금 BH를 지금 엄청 지금 물려 있습니다. 지금 780만 원, 그죠? 자, 피플바이오가 지금 뉴스가 떴죠. 자, 알츠하이머 관련 지금 뉴스가 떠서 자, 매수를 했고요. 네, 아, VI 들어갔습니다. 자, 얘는 뭐 아니면 또인데요. 설마 백도가 나오겠습니까? 한 푼이라도 먹고 던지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지금 갭 파락을 할 것 같죠. 네, 적당히 지금 뭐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잘못하다가는 네, 험한 꼴 당하겠습니다. 네, 던지겠습니다. 자, 오늘도 네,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자, 이쪽이 실현손익 아니고요. 지금 들고 있는 종목이 있어가지고, 자, 요 가격 왜곡이 있어서 요건 아니고, 자, 실제 실현손익은 이겁니다. 네, 25만 3천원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들고 있는 종목 중에 좀 물려 있는 게 있어요. 지금 심하게 좀 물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엄청 물려 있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하면 실제 손익은 이겁니다. 네, 77,000원. 그러니까 지금 물려 있는 게 한 18만 원 정도 물려 있다는 거죠. 그죠? 요즘 손절을 잘 못해서 자꾸 물려서 넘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간단하게 타점 한번 보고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뭐 뉴스 보고요. 네, 순간 급등을 이용해서 네, 수익 실현을 했고, 자, 오늘 세명전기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장 초반에 자, 얘가 좀 저는 좀 세게 갈 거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해서 예, 좀 담고 네, 좀 아래 위로 굉장히 흔들었어요. 자, 여기서 못 던진 게 좀 아쉬움도 있었는데 네, 끝까지 버텨서 네, 다행히 예, 조금 더 위에서 던지고 나왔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는 지금 단기 과열이죠. 네, 아, 이놈이 저한테는 참 효자입니다. 그죠? 단기 과열 동안 그죠? 손실 본 적이 한 번도 없네요. 이날도 여기서 수익 보고, 그 다음 날도 네, 여기 또 수익 보고, <laughs> 오늘 또 사서 네, 수익 보고, 정말 한국가스공사가 저한테는 정말 효녀 심청입니다. 네. 자, 신봉사 눈이 번쩍 떠지겠어요. 자, 포스코 DX. 자, 오전에 2차 전지가 오늘 주도 테마라는 거를 제가 캐치를 하고, 그 중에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네, 포스코 DX가 네, 좀 힘있게 가길래 네, 적당히 네, 던졌는데 아니나 다를까 날아가더라고요.
자, 한전산업도 좋았습니다. 어제 상한가 같은 종목이죠. 근데 어제는 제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제는 네, 이거 약손절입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웠는데 다행히 오늘 네, 기회를 줘서 여기서 자, 돌파 매매 관점에서 네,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네, 불타기 했고요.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어제 못 먹은 거 복수를 했습니다. 자, 피플바이오도 네, 뉴스를 이용한 네, 순간 네, 반등을 이용했고요. 자, 인성정보도 네, 좀 힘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자, 고민을 하다가 들어갔고, 뭐 여기서는 네, 손실이고 뭐 보합이고 뭐 그렇습니다. 자, 오케이. 그 다음에 네. 그죠? 좀 많이 물려 있습니다. <laughs> 자, 리튬포어스. 자, 오늘 장 초반에 2차전지가 오늘 주도 테마라는 거를 제가 캐치를 하고, 저는 얘가 대장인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또 대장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대장인 줄 알고 좀 내려왔길래 여기서 샀는데 바로 안 가서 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던졌고, 자, 그래서 요 밑에서 네, 좀 지지해 주는 것 같아서 자, 여기서 매수를 했고, 예, 다행히 네, 던졌는데 이것도 예, 거의 뭐 상 근처까지 가더라고요. 자, 파세코 뭐 가볍게 매매했습니다. 네. 아마 그 폭염과 관련해서 빙과류, 그 다음에 얘는 그 창문형 냉장고죠. 아, 냉장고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laughs> 창문에 냉장고를 달 수는 없죠. 창문형 에어컨. 네, 그래서 좀 더 가줄까 싶었는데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약익절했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네, 손실 난 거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어제 종가 베팅 했어요. 네, 괜히 뜬금포 기다려서 한번 했는데 깨졌고, 자, 동양이도 네, 종가 베팅 했다가 물타기 했다가 네, 결국은 깨졌습니다. 자, KGB도 KBG, KB 참 발음이 어려워요. KBG입니다. BG. 자, BG라고 해서 이거를 K푸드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2차전지 관련주죠. 네, 그래서 뭐 손절했고요. 자, 한농화성이 오늘 손실이 제일 크네요. 실현손익 중에서는. 네. 아, 얘도 좀, 세게 한번 가주지 않을까. 그죠? 대주전자제도, 대주전자 그거 같이 이렇게 갈까 싶어서 샀는데, 예, 크게 손절을 했고요. 자, 종가 베팅했던 지투파워도, 네, 쓸데없이 괜히 해가지고, 네, 손절했습니다. 자, SK도, 네, 아, 오늘 뭐, 기자회견 잡혔다 그래가지고 한번 또 가줄라나 싶어서 샀다가 괜히 된통 당했습니다. 두 번 들어갔다 두 번 다 깨졌어요. 괜히 장막판에 깨졌습니다. 자, 넥스틸도, 네, 이거 뭐, 둘 다 손절이죠. 네, 손절. 자, 대성파인텍이 좀 아쉬웠어요. 뜬금포를 노리고 여기서 샀는데, 아, 그냥 좀 짜증나서, 그냥 던져버렸는데, 뜬금포 나왔죠, 그죠? 아, 이거 버텼으면 꽤 수익이 났을 텐데요. 고점까지라면, 여기까지 할까요? 13%입니다. 13%. 아, 이거 참. 이 뜬금포를 제가 노리고 여기서 샀는데, 예, 이거를 못 먹었습니다. 참, 바보 같아요. 그럼 사지를 말든지. 자, 선기계공고. 공고입니다, 공고. 네. 거의 뭐, 손절했고요. 코스모. 얘도, 아, 그래도 손절 잘한 것 같아요. 손절 안 했으면 또, 예, 폭포수 맞을 뻔했습니다. 아, 오늘 노루페인트 얘가 정말 제 수명을 갉아먹었어요. 아, 이놈 진짜.
자, 얘도 재료가 있었죠. 그래서 저는 나름 여기서 잡아가지고, 아, 얘가 끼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가줄까 싶었는데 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던졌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추격 매수했죠. 추격 매수하고 물타기하고 또 이만큼 빠졌어요. 와, 정말 이게 10분이 넘죠. 이 괴로운 시간을 버텨서 다행히, 예, 역시 원래 더 위에 걸어뒀는데 여기를 못 뚫더라고요. 얘가 얼마나 오늘 개 잡준지. 네, 이걸 계속 몇 번입니까 이거? 그죠? 고점 한 번, 도, 레, 미. 원래 미에서 뚫어줘야 정상이거든요. 여기서 못 뚫으면 여기서라도 뚫어야 되거든요. 도레미파. 자, 왜 그렇게 했어요? 자, 이 가격이 지금 대략 한 1910원이죠. 그죠? 자, 일봉을 보면 비밀이 있습니다. 일봉. 자, 일봉을 보면 요게 1910원입니다. 그죠? 일봉상에서 요 쌍봉. 쌍봉이 분봉으로 보면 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분봉과 일봉을 같이 봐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어우, 참 힘들었습니다. 네, 실현손익은 뭐 괜찮았지만 이 참 물려있는 바람에 참 손절을 잘해야 될 텐데요. 네, 걱정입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네, 이렇게 좀 마쳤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